하나님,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시고 오늘도 주의 뜻을 따라 준행하는 자의 손을 붙드시며 절망 중에 소망을 갖게 하시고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창문을 열고 기도하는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셔서 사자굴 속에 던져졌으나 보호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대로 살 때 세상이 으르렁거려도 결코 사탄 마귀가 우리를 건드릴 수 없음을 믿습니다. 주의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육체 피부 속 세포까지 역사하사 하나님 우리의 온몸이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온몸이 주의 성전으로서 쓰임받게 인도해 주옵소서. 땀 흘려 수고하고 피곤하도록 일할 수 있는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위해서 드리는 아름다운 수고와 봉사를 주님께서 기억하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수고와 봉사를 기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그 어떤 것도 낭비가 없고 주님께서는 그것을 귀하게 받으셨습니다. 과부의 둘의 돈도 부자보다 더 크게 받으신 아버지 하나님, 작은 정성이지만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여 오늘도 주님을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어주시기를 원하시니 우리가 주 앞에 머리 숙였으니 우리의 당면한 모든 문제 가운데 열려진 문의 축복을 받게 도와 주옵소서. 나만이 주님의 사람이 될 것이 아니라 나를 믿고 나와 함께 살고 있는 모든 가족에게도 동일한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살펴보기로 합니다. 로마서는 몇 장으로 구성되어 있죠? 로마서가 몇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모르시죠? 잘 아시죠? 16장으로 구성되어 몇 장이요? 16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16장 3절 5절 말씀은 마지막 장 끝 인사입니다. 로마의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낸 것이 로마서죠. 그죠? 그래서 바울이 로마 교회를 직접 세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이 유월절과 그리고 초막절 같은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새로운 나사렛 예수라는 메시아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그분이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서 지금도 역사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진짠가 보자라고 찾아가서 얘기를 듣다가 안수받을 때 성령이 임하여 방언을 하게 되고 예언을 하게 됨에 따라 아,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었구나를 믿는 사람들이 자기가 살고 있던 원래 지역으로 돌아가서 거기에서 교회를 세우게 되었는데 그 교회 하나가 로마에 세운 로마 교회.
근데 로마 교회라고 했을 때 로마 교회는 오늘날처럼 이렇게 예배당의 건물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네? 로마 교회는 교회 건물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을까요? 이 당시에 이때가 로마서가 쓰여진 것이 AD 57년입니다. 예수님께서 33년에 돌아가셨으니 약 14년, 예수님 돌아가신 뒤 14년째에 쓴 말씀이 로마서예요. 근데 이때는 교회가 있었느냐? 교회가 없었습니다. 아니, 교회라는 건물이 없었어요. 건물이. 아시겠죠? 지금처럼 이렇게 교회가 건물로서 존재하게 된 것은 313년이 지난 후에예요. AD 313년에 로마의 콘스탄틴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한 다음부터 비로소 로마의 교회가 눈에 보이는 교회로서 건물로서 세워지기 시작했고, 321년에 일요일을 공휴일로 선포함에 따라 모든 로마에 속한 전 세계 나라가 일요일날 쉬게 됐어요. 언제요? 321년에. 그러면 그전에는 321년에는 일주일에 하루를 쉬었느냐? 안 쉬었어요. 어디만 쉬었어요? 유대인만 쉬었어요. 안식일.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백성 가운데 일주일에 하루를 쉰 민족은 유대인만 그렇게 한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그렇기 때문에 토요일날, 오늘날을 말하면 토요일날 하루를 쉬었고 일요일날은 다 일했어요. 그런데 콘스탄틴 황제가 자기의 어머니의 전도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고 죽게 됐는데, 이 자기 어머니를 지극히 사랑하는 이 콘스탄틴 황제가 결국에 나중에 자기 어머니가 믿는 기독교를 공적인 종교로 인정을 하게 되고, 정부에는 321년에는 일요일을 공휴일로 선포해서 이제는 모든 사람들 절대 일하지 말고 일요일날은 교회 가서 예배하라. 네, 오늘 화려합니다. 되게 소리도. 네. <laughs> 네. 언제요? 일요일이 되면 일하지 말고 직장에 가지 말고 무조건 쉬어서 교회 가서 예배하라. 그래서 교회를 가려고 하니까 그전에는 교회가 건물로 존재하지 않고 어디에 있었느냐? 자, 보세요. 5절 말씀 보세요. 16장 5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게 뭐나? 저의 집이 누구예요? 3절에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이죠. 그렇죠? 원문에 하면 그들의 집이에요. 그들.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에 있는 교회. 그러니까 이 교회가 건물로 존재하기 313년이 되기 전까지는 교회가 건물로서 존재하지 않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집에서 자기 집에 와라 해서 그 집의 거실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교회는 뭐냐? 그 집, 자기 집을, 처소를, 거실을 예배당처럼 이렇게 내준 사람의 집이 교회였어요.
알겠죠? 저도 그래서요, 포스코에 321동 103호 거실을 예배로 처음에 드렸잖아요. 그날 석규가 왔다는 거 아니에요? 진주 기억하니? 그날 석규가 왔어요. 석규하고 진주도 왔지? 예지하고 예지 친구 누가 하나 이렇게 청소년은 4시 예배를 어른 몇 사람하고 처음 예배를 드렸는데 그 가정에서 예배를 그렇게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처음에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로마에 있는 교회도 로마 교회라는 이름이 무슨 간판이 딱 붙어가지고 <laughs> 로마 교회에 있는 게 아니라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이 지금 로마 교회로 쓰임받고 있는 시절입니다. 그 기독교가 공적으로 존재하기 전에는 집에서 몰래 몰래 교회로 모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313년 이후로 교회가 건물로 쓰이기 시작해요. 왜? 모든 사람이 예배 드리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321년 아예 일요일 날 일하지 말고 예배 드리라고 하니까 예배 드리고 가야 돼, 어딘가에. 로마의 사람이라 한다면. 그러니까 로마 사람이 이제 예배를 드리러 가야 되는데 예배 드릴 장소가 집에 너무 협소하니까 건물로서 이렇게 짓기 시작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건물로서의 교회가 존재하게 된 것이 321년에 존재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전에 어떻게 했느냐? 누군가가 내 집을 예배의 처소로 내놓았을 때 그 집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라는 사람이 자기 집을 예배의 처소로 내놔가지고 로마 교회가 세워지게 돼요. 그러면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어떤 사람이기에 자기의 집을 내놓았을까? 그 다음에 로마서 16장에 3절부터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제어놓고 사람 에베네도 무슨 마리아, 안드로니고, 유니아, 암블리아 뭐 수많은 사람이 24명의 사람이 등장해요. 그런데 안부를 묻게 될 때 가장 처음에 안부, 그 사람의 안부를 물어요. 로마 교회에 있는 그분의 안부를 묻는데 제일 첫 번째로 누구를 물어요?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문안을 맞췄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대체 어떤 존재이길래 사도 바울은 맨 처음 문안에서 할 때 그 사람 안부해라. 여러분, 나중에 동탄 명성교회를 얘기하면 아무아무개 집사가 딱 먼저 나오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권사님은 섭섭하죠. 아무아무개 권사가 딱 앞장서기를 축원합니다. 동탄 명성교회 얘기를 했는데 누가 그게 그 안부를 묻습니다 라고 딱 이름이 기록될 만한 사람이 되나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야지 그냥 있는 게 없는 흔적도 없이 그냥 주일날 몰래 왔다가 예배 시간에 그냥 10분 뒤에 왔다가 10분 전에 가가지고 그냥 응? 이러지 말고 이왕이면 가장 먼저 해야. 근데요, 이 브리스가 아굴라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 사람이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하다가 만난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3차 전도 여행 중간까지 같이 하다가 돌아갔어요. 근데 어떻게 만나게 됐냐? 자, 사도행전 18장을 열어볼까요? 사도행전 18장 1절부터 4절까지. 사도행전 18장 1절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나요? 예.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따라, 아테네입니다. 아테네를 따라 고린도, 코린도스죠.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아굴라는 남자예요. 남편이에요. 글라우디오가 로마의 4대 황제입니다. 아주 핍박은 황제인데 그렇게 많이 핍박은 아니고 그래도 핍박은 황제예요. 4대 황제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이렇게 명령을 했어요. 언제 그랬냐면 AD 59년에 그랬습니다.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이 로마에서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유대인들이 AD 뭡니까? 70년에 멸망을 이스라엘 나라는 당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나라가 과거에 유대인들이 BC 586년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잖아요. 유대인들이 남유다의 유다 지파하고 베냐민 지파가 저 신바빌로니아 제국의 포로로 잡혀가는데 그때부터는 거기에는 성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사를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제사를 지금까지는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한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모세가 이스라엘의 성막을 따라가다가 다윗이 성막을 짓겠다 해서 그의 아들 솔로몬이 지어서 모든 예배 중심이 다 성막이에요. 성전이에요. 성전에 와서 예배드리고, 예배드린다는 것은 제사드리고, 그 다음에 제사장들로부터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그 성전 뜰에서 기도하고, 이런 일들이 해왔던 것인데 BC 586년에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3년 동안 포위해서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렸어요. 깨버렸어요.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그때 한 5만 명 정도가 다 죽고 5만 명 정도가 포로로 신바빌로니아 제국의 포로로 잡혀가게 돼요. 잡혀가게 되는데 이제 성전이 없어졌어요. 제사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럴 수 없잖아요.
우리가 왜 이 성전이 허물어지고 하나님의 도성이 이렇게 멸망을 당했는가? 우리가 한번 되돌아보자 했더니 그들은 성경책은 있었어요. 아시겠죠? 율법책은 가지고 있으나 율법책을 지키지 않은 거예요. 꼭 이스라엘 민족과 똑같잖아요. 오늘 설교 말씀과. 어? 법궤는 가지고 있으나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아. 속으로는 다 호박씨 가고 있다 이 말이에요. 다른 신을 섬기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부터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 말씀이 중요하구나 해서 그때부터 집을 지었어요. 뭘 지어요? 집을 지었어요. 그 집을 뭐라고 하냐면은 회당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회당. 성경에, 구약 성경에 회당이란 말이 등장하지 않아요. 신약에 들어와서 회당이 등장합니다. 구약 성경이 망해버렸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들이 망한 그 장소에 뭘 짓고 살았다? 회당을 짓고 살았어요. 그래서 이 바빌론에도 회당이 수많은 회당이 있어서 그 회당에서 모여서 율법 말씀을 낭독하고 그것을 기도하고 메시아가 다시 오기를 기도하고 막 이렇게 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바빌로니아에 있다가 나중에 바빌로니아가 페르시아에게 멸망을 당하고 페르시아가 바사, 이게 페르시아의 멸망을 당하고 그 다음에 헬라의 멸망을 당하고 나중에 로마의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면서 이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고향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그 지배하는 종주국의 나라를 따라다니면서 그 동네마다 회당을 지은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흩어진 유대인들은 죽을 때까지 유대인을 버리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 자식이 낳게 되면 나중에 8일 만에 할례를 행해서 너는 유대인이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고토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니 너는 하나님 말씀을 지키라 하면서 율법 교육을 다 시킨 거예요. 어디에서나 수백 년이 흘러가도 변함이 없어요. 어디에서나 너는 유대인이니까 너는 할례를 해야 되고 너는 안식일을 지키며 너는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로마에도 얼마나 많은 유대인이 살고 있는지 몰라요. 고린도에도 그러고 알렉산드리아는 3분의 1이 유대인이었어요. 데살로니가는 2분의 1이 유대인이었어요. 그 살고 있는 사람. 그 정도 유대인이 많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도를 하면 유대인들 천지야. 회당이 천지예요. 다 동네마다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에 회당 있고 빌립보가 빌립보 회당 있고 다 회당이 있었던 거예요. 유대인들이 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기서 이제 지키고 살았던 것이죠. 그 회당이 나중에 이 교회를 핍박해서 다 없애지게 되자 회당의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우리도 회당을 짓자 해서 지은 것이 건물이라고 해요. 허용하니까 이제. 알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이 건물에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건물이 없을 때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지만 기독교인들은 어디서 예배 드렸어요? 믿는 자 중에 우리 집에서 예배 드립시다 하는 집에 가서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예배 드린다고 한다면 협소한 공간에서 예배를 드렸고, 그래서 교회가 많지 않아요. 아니, 교인 수가 많지 않아요. 교인 수가 많지 않은 그런 데서 살았어요.
그런데 이 아굴라하고 그 다음에 브리스가라는 이 사람이 어디에 살았냐면 로마에 살고 있었어요. 로마에. 디아스포라 유대인. 혈통은 유대인족이나 로마에 있는데 부인인 브리스길라는 애칭이고요. 브리스가가 본명입니다. 브리스길라는 애칭이에요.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있는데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바로 로마에 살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아굴라는 로마인이 아니요, 아니, 로마의 시민권이 없었고 브리스길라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귀족의 딸이었어요. 추정하건대 아굴라는 종으로 이렇게 살다가 면천을 받아서 로마에서 면천을 해줘서 그가 종에 풀리게 돼서 자유인이 된 다음에 기술을 익혔던 것 같아요. 어떤 기술? 장막을 만드는 기술을 익혔어요. 그래서 장막을 만드는 기술로 아주 특별한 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굴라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브리스길라라는 사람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귀족 가문에 속했던 어떤 그런 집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로마의 시민권도 가지면서도 유대인이었으나 이 사람은 귀족처럼 살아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과 교제하고 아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 아굴라가 사람들의 이렇게 인맥을 이렇게 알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 그 아굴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둘이 만나가지고 우리가 한번 뭔가 해봅시다 해가지고 둘이 만나서 장막 만드는 일종의 회사를 차린 거예요. 그래서 이 고린도의 데살로니가의 로마의 세 군데에다가 지경을 냈다는 전설이 있어요. 이야기가 있어요. 그 정도로 상당한 유능한 사람들, 이 사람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로마에서 살고 있었는데 글라우디오 황제가 유대인 폭동이 일어나자 유대인들을 전부 추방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글라우디오 황제가 AD 59년에. 이게 역사적 사건이에요. 그래서 로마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다 로마에서 이탈리아에서 다른 나라로 다 떠나가야 돼요. 그래서 어디로 가느냐? 자, 보세요. 2절 말씀 보니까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의 아내 브리스길라와 더불어서 로마 이탈리아로부터 어디로요? 고린도로 가서 고린도에서 텐트 만드는 일을 하고 있을 때에 바울이 복음을 전도할 때 선교 지원을 어디서 받아서 선교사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자비량 선교사였어요. 무슨 선교사? 대답을 안 하시죠. 무슨 선교사?
자비량 선교사. 자비량 선교사라는 것은 자기가 벌어서 선교하는 사람을 자비량 선교사라. 스스로 자자 비용을 충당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자비량 선교사가 돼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안식일과 주일을 빼놓고는 다른 날은 뭐예요? 일을 하는 거예요. 텐트 만드는 일을 했는데 바울의 고향이 텐트 염료로서 세계적으로 이름을 난 고장이었어요. 바울이 태어난 고장. 자기 아버지가 그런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염료, 그래서 이 색깔을 만들어서 텐트에 옷, 그 색깔을 만들고 이런데 유명한 고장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복음 전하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그가 복음을 증거하러 가는데 선교물을 주면은 천이라도 뭐 음식이라도 먹어야 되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텐트 만드는 일을 함으로써 이제 자비량 선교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로마에서 고린도로 와서 고린도의 지경회사를 차려서 일하고 있는 그 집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 밑에 그 사람의 어쩌면 고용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같이 들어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유대인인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그 전에 예수님을 믿었는지 바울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었는지는 확실치 않지만 같은 동족으로서 유대인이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지금도 이방 지역에서 일한다는 얘기를 듣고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말합니다. 바울이요, 당신이 이방인 선교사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날마다 기도하고 복음 전하는 일도 바쁠 텐데 어찌 천막 만드는 일을 계속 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당신의 선교비 일체를 충당할 테니까 하나님이 나를 당신에게 짱매준 것 같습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일할 테니까 이제는 마음껏 주의 복음을 증거하십시오. 지금부터 어디를 가든지 제가 선교헌금을 지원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할렐루야. 진주도 그래볼래? 꿈을 꿔야 돼. 꿈을. 오늘날에 그럴 사람이 없잖아. 내가 교회 하나 설교했다 이런 사람이 없잖아. 옛날이랑 안 그래요. 꿈을 꿔야 돼. 꿈을. 내가 당신이 이 귀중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하나님이 나에게 직업을 준 것은 당신을 만나라고 나를 이 시간에 당신을 만나라고 나를 여기 보냈습니다. 글라우디오 황제가 괜히 우리 보낸 게 아니라 당신 만나라고 나를 보내준 바울입니다. 이건 자기 해석이 아시겠죠? 이거 뭐 하늘에서 신령한 음성이 들린 게 아니라 그걸 자기 해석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당신 만나라고 그랬으니 내가 당신을 위해서 내가 애쓰겠소. 그렇게 얘기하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2차 전도여행 때 고린도에서 이 사람을 만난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 사도 바울이 마음껏 복음을 증거하게 된 많은 교회들을 세우게 됩니다. 바울이 증거하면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사역하다가 이제 3차 전도 에베소에 있는 지역까지 가게 돼서 에베소에서 이제 나눠집니다. 같이 가다가 어떨 때는 붙어다 있다 못하다 이렇게 하지만 선교를 지원하면서 해서 에베소에 있다가 에베소에 있을 때 글라우디오 황제가 유대인 추방령을 명령한 사람이잖아. 이 사람이 죽어요. 글라우디오 황제가. 그래서 5대 황제로 황제가 바뀌면서 유대인 추방령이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에서 사역하고 있다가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어디로 가냐면 다시 로마로 가는 거예요. 원래 자기가 살고 있었던 고향과 관계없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로마에 가서 거기에서 있으면서 거기에서도 고린도에 있을 때도 자기 집을 교회로 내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할 때 고린도에 어디 머무를 데가 없는데 고린도에 미리 와서 정착하고 텐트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었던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우리 집에 와서 당신 복음을 증거하라고 해서 자기 집을 교회로 내줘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처음에는 브리스길라 아굴라 집이 고린도 교회였어요. 나중에는 야손 뭐 이렇게 바뀝니다만은 처음에는 그 브리스길라 아굴라 집에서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은 고린도에 있어요. 고린도에 있으면서 로마에 편지를 보낼 때 뭐라고 보냈느냐? 자, 한번 봅시다. 16장 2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아니, 2절이 아니라 4절 말씀. 고린도 16장 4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이방인 교회, 고린도 교회나 아가야 지방의 수도가 고린도인데, 그 다음에 빌립보, 이것은 마케도니아라는 큰 성에, 빌립보가 첫 성이고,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두 번째 성이에요. 데살로니가는 마케도니아의 수도예요. 그런 데서 복음을 증거했을 때, 이 복음을 증거할 때 이 아굴라 브리스가가 자기 집을 내놓아서 교회로 쓰게 하고 또한 선교헌금을 지원했기 때문에 아시아의 모든 교회도 얘기만 하면 브리스길라 아굴라 하면은, 아, 그분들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바친 귀한 분들입니다. 다 얘기 칭찬이 자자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로마에 있어서 바울이 떨어져 있지만 로마 교회에서 거기서 모인다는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잖아요. 잠시 떠났다고 왔기 때문에 모르지만, 너는 그의 집에서 지금 모이느냐, 로마 교회 성도들아, 그는 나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놓은 사람이 존귀 여겨주라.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바울이 죽을 때까지 지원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삶을 헌신한 사람. 그래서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수많은 이름들 가운데 얼마나 많은 데서 디모데후서도 고린도에서도 로마서에도 사도행전에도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이름이 등장해요. 하물며 천국에서 이들의 삶을 얼마나 기뻐하시고 복을 주시겠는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비록 적어도 천국에서 동탄 명성교회 얘기하면 여러분의 이름이 항상 오르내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데 가서 많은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한 번 먹은 마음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맨 처음에 소개한 것처럼 이왕 우리가 신앙생활 하게 되면 일산명성교회 딱 얘기할 때 과거에 누구라 그러듯이 동탄명성교회 딱 얘기하면 누구라 할렐루야. 그분은 그분이 있어서 그 교회는 아름답고 그분이 있기 때문에 나는 교회에 가고 싶습니다. 그분이 있기 때문에 나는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그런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그를 복주시겠냐 이거죠. 우리 성도들 이왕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는데 얼마 안 있으면 주님 오시잖아요. 아닌데 그래도 그 교회 얘기하면 그렇게 아름다운 희생과 봉사와 아름다운 덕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서 후대의 자자손손 그의 이름이 하나님께서도 기억하신 바 되는 후대 자자손손 기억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의 수많은 이름들이 교회 명부에 기록되었다가 때로는 없어지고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로마의, 아니 사도 바울의 일생의 책 속에 잊혀지지 아니하고 항상 등장하는 이름이 있었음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이 부부의 아름다운 덕과 헌신과 희생입니다. 바울이 세계적으로 복음을 증거해서 각 지역마다 교회를 세우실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브리스길라 아굴라. 일평생에 바울보다 높아지기를 한 번도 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위치에서 겸손히 바울을 주님처럼 이렇게 섬기며 자기의 목숨이라도 내놓고 나아갔을 때 바울이 엄청난 많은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날의 교회에서 바울의 이름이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있는데, 그 배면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있었습니다. 주여, 이왕 우리가 한번 인생을 살아가는데 교회에서 충성할 때 브리스길라 아굴라처럼 쓰임받게 도와 주시옵소서. 나의 직업이 나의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 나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내 기술과 내 인맥과 내 성품을 동원하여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동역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일평생에 우리가 주님이 기억하신 바 되는 그런 성도들로 쓰임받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